안녕하세요. 젊은 농부 영파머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과일 멜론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멜론의 효능 중 가장 핵심적인 효능이 바로 항암작용이라고 하니 궁금해지네요. 정말 중요한 정보 이제 시작합니다. 멜론의 효능 첫 번째, 멜론에는 유해산소를 제거해주는 항산화물질인 라이코펜과 베타카로틴이 수박보다 풍부하게 들어있어 항암작용 효과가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남자들의 전립선 건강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베타카로틴은 폐암을 예방해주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멜론에는 혈액의 점도를 낮추어 심장병이나 뇌졸중을 막아주는 항응고제로서의 효과가 있습니다. 멜론의 효능 세 번째, 당도가 높고 철분, 나이아신, 비타민 A, 비타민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멜론의 효능 네 번째, 멜론에는 과당, 포도당이 풍부하여 쌓인 피로를 빠르게 풀어줌으로써 피로회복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멜론의 효능 다섯 번째, 멜론은 수분이 무려 91.2%이고 성질은 차갑습니다. 따라서 체내에 쌓인 열을 내려주고 갈증을 풀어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멜론은 갈증 해소와 숙취 해소에 좋은 식품입니다. 멜론의 효능 여섯 번째, 멜론은 칼륨이 풍부하여 고혈압에 좋습니다. 멜론의 칼륨 성분이 고혈압의 원인이 되는 염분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기 때문에 음식을 짜게 먹는 분들이 후식으로 멜론을 드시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식사 후 커피 대신 멜론을 드시면 어떨까요? 멜론의 효능 일곱 번째, 멜론의 소드 효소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성분으로 세포 손상과 심리적 스트레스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집중력이 개선되고 권태감과 과민성이 줄어드는 한편 수면장애도 해소된다고 하니 집중력이 필요하거나 예민한 수험생에게 추천할 만한 과일입니다. 멜론의 효능 여덟 번째, 멜론은 한방에서 이뇨를 도와주고 입냄새를 없애주고 노화를 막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멜론 열매의 꼭지도 만성 간염이나 간경화, 간암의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멜론의 효능 아홉 번째, 멜론에는 아미노산, 철분, 무기질, 칼슘, 미네랄, 비타민 등 많은 영양소가 있지만 열량이 100g당 38kcal 밖에 되지 않아 다이어트에도 좋은 과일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당질이 증가해서 금방 딴 것보다 천천히 익어갈수록 단맛이 증가하며 프로토펙틴 성분이 분해되어 더 향이 좋고 부드러워집니다. 파인애플과 함께 먹으면 비만 체질의 고혈압 환자에게 좋고 딸기와 함께 먹으면 잇몸을 튼튼하게 합니다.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당질 흡수가 좋아져 허약한 어린이, 노인에게 좋고 격렬한 운동을 한 후 에너지 보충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당장 멜론 먹으러 가야겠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젊은 농부 영파머였습니다.